김윤덕 장관님께 여쭈겠습니다.
네.
장관님 내년에 전북지사 출마하십니까?
생각해 본 적 없는데요.
앞으로도 생각 안 하실 거죠?
그럴 것 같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왜냐하면요, 1차관도 지금 자리에 없어요. 나는 집 사도 되는데 너는 집 사지 말라. 이렇게 한 1차관 지금 사실상 경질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지난번 예결위 때 2차관한테 뭘 물어보니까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국토부 장관까지 마음이 내년 출마 콩밭에 가 있으면 엉망됩니다.
예.
그래서 출마하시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네.
전재수 장관님 출마하실 겁니까?
지금은 제가 하고 있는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음은? 내년 6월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빨 기사예요. 전 장관님이 내년 부산시장으로 출마하고 그 자리에 조국 전 조국혁신당 비대위원장이 출마한답니다. 이렇게 하면 해수부 직원이 일하겠습니까? 저 장관 가면 다른 장관 올 거야 이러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네, 더 나중에 시간 나오면 더 질문하겠습니다. 장관님, 국토부 장관님, 11호 부동산 대책이요.
네. 네. 네.
지금 강남권 벨트 투기 수요를 차단하고 주거 안정을 꾀하는 거죠?
강남권 벨트라고 지역을 한정하기보다는 수도권 전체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강남권 뭐 네.
예.
그런데 시장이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죠. 강남권, 수도권, 서울 집값 잡겠다 했는데 강남권 집값은 오히려 올랐습니다. 11호 대책 전후에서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이 역대 최고이고요. 근데 집값뿐만 아니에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보면 강남 3구에만 전체 거래량 76%가 쏠려 있습니다. 반면 노원, 강북 거래 제로, 관악, 성북, 영등포 한 건, 도봉, 중량 두 건에 불과합니다. 거래가 실종됐습니다. 장관님, 이게 서울 투기 수요 잡겠다더니 집값도 거래량도 모두 강남권 내에 몰려있는 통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그 의원님께서 말씀 주신 핵심은 부동산 거래 가격이 사실 굉장히 폭등하고 있고 그런 것에 대한 대책으로서 저희가 세 번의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다 실패잖아요.
예. 아직 예.
지금 장관님이요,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네.
말씀은 청산뉴스. 근데 저는 말씀이 아니고 일을, 정책을 청산뉴스로 잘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공급 대책 국민이 못 믿잖아요. 그리고 11호 대책은 수요 억제 정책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장관님께 너무너무 아쉬운 게요.
네.
강북은 정부가 집값 비싼 동네로 사라고 떠미느냐.
노도강 금강구는 전월세 급등으로 비명이 난다. 결국 강남 집값만 더 올리겠다는 정책이냐? 이렇게 청년 서민이 가장 큰 피해자라고 서명운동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장관님 태도가 저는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한번 동영상 보시죠. 지난번 예결위 질의 때 지금 통계 조작 이렇게 했는데 소송하라, 소송하면 될 거 아니냐 이렇게 하세요. 지금 이 통계 조작의 원인이 뭐냐, 이 사달이 난 원인이 뭐냐면요. 하루만 늦게 발표하셨으면 구제될 우리 서울 지역에 5개 지역이 구제됩니다. 경기에 3군데고요. 그런데 지금 그쪽이 전세는 없고 월세만 오르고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 그 하루 차이로 그렇게 괴로우면 그게 지적을 하면 나도 그건 미처 생각 못했네요 라든지 잘못됐네요 라든지 그 지역은 빼겠습니다 라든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소송해 소송해 이렇게 하시면 장관님 주무부처 장관인데 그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과연 금강구 노도강 주민 그리고 서민 청년들이 장관님 잘한다고 박수 치시겠습니까?
의원님, 제가 좀 답변해도 되겠습니까?
짧게 해주세요. 청산뉴스처럼 하시지 말고.
아까 우리 조배숙 의원님 지적에도 제가 1분 부분적으로 공감한다는 말씀 올렸는데요.
네.
하루만 늦게 발표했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그런 정책적인 의견이라면 저는 공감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잘못하셨죠?
판단은 다를 수 있고요.
공감되는 부분이 있는 게 아니고 잘못하셨다 말씀하시고 지금이라도 그 부분은 빼겠다 말씀하셨어요.
다만 마치 의원님, 아니
공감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라는 말이 진실성이 있는 겁니다.
핵심적 요지는 그게 아니겠습니까?
뭔데요?
제가 그 소송이 필요하다라고 했던 핵심적 요지는 공표되지 않은 통계를 국토부가 사용했고 묵살했다라고 하는 의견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요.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다 장관님이 그냥 출마나 하시고 장관 안 하시면 좋겠다 그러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자, 월세 있잖아요.
네.
제가 국토위 국감내 자세히 봤습니다. 장관님, 지금 월세가 급등하는 원인이 뭐라고 보십니까?
그 실제 전세 월세화를 지적하시는 거죠.
전세가 월세화되면서 월세가 급등하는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냐고요?
예. 그러니까 전세가 월세화되는 주요한 과정을 보면 이건 단기적으로 발생한 문제가 아니고 전세 사기 이후에 굉장히 시장의 어떤 트렌드가 변화하는 굉장히 중장기적인 변화에
짧게 얘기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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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말씀을 국토위 국감에서 하시는 걸 보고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네. 네.
지금 한번 보십시오. 9월 전월세 거래 중 월세 비용이 65.3% 비율이 여기 물이 없네. 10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10년 만에 월세 비용이요. 그리고 서울 평균 월세가 144만 원, 노도강도 200만 원입니다. 노도강이에요. 저 외곽이. 그런데 이게 장관님은 정부 탓이 아니고 전세 사기와 주거 선호 변화 때문에 그렇다. 근데 한번 보십시오. 화면을 PPT 화면 좀 보여주세요. 지금 월세 가구의 주거 비용은요, 전세 가구의 주거 비용보다 2배나 많습니다. 특히요, 서민들 소득 하위 20%는요, 지출의 19.7%, 20%가량을 주거비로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꾸 월세화돼서 그 주거비 20%에 곱하기 2가 되는데 그럼 뭐 먹고 삽니까? 그런데 그걸 누가 시장에서 그걸 선호합니까? 전세 사기는요, 빌라 전세 사기입니다. 아파트 전세 사기가 아니고요. 좀 알고 말씀하세요.
예, 의원님, 그러면 제가 좀 별도로 찾아뵙고서라도 이 전세 월세와의 지난 몇 년간의 시장 동향 추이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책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한번 그런 말씀을 대화를 해보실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네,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요. 네, 그러시죠.
예.
저는요, 정부의 각종 규제가요, 월세화에 촉매제 됐다고 봅니다. 전문가들도 그렇게 봐요. 대출 규제를 조이고 전세 대출을 축소하고 주거 실거주 의무를 강화하니까 전세는 없어지고, 그러니까 월세화되면서 월세가 급등하고, 그러면서 소득 20% 하위는 20%가량이 주거비로 되는데 그게 월세화되면 곱하기 2가 되니까 먹고 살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시장에 따라서 그렇게 선택하는 거라고 그렇게 태연히 말씀하시면 억장이 무너지는 주민들이 많죠. 청년들이 많죠. 서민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뭐 말씀드릴 말씀이 많은데 제가 장관님께 대안으로 제가 좀 제안을 드리려고 그래요.
예.
서울이나 경기에 하루만 늦어서도 규제 대상 지역이 안 됐던 8곳을 포함해서 금관구, 노관구, 노도강, 금관구 지역은 이게 3종 규제 좀 풀어주십시오. 그리고요, 월세란 때문에 주거 사다리가 꺾이고 생활비도 부족한 사람들요. 그런 청년이나 서민들이 생애 첫 주택을 공급할 때는 대출 규제 프리, 또 이게 삼중 규제, 토호제 등 삼중 규제를 없애줘서 최소한 현금 부자들 말고 잘 사는 사람들 말고요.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이 옥죄는 규제를 풀어주실 생각 없으십니까?
좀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답을 하고 설명해 주세요.
예, 생애 최초 구입에 대해서는 구입하시는 분에 대해서는 지금도 LTV를 70%까지 해주고, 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장관님, 국토부가 얼마나 믿지 못할 정책을 하냐면요. LTV 70%에서 40% 규제했다가 악소리 나니까 다시 70% 돌렸어요. 그랬다고 지금 잘했다고 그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저는 그러니까 바로 수정을 한 겁니다, 저희가.
또요. 전세 퇴거자금 LTV도 40% 규제했다가 바로 고쳤어요. 이렇게 국민 전체가 이거 집은요. 그냥 사는 집이 아니고 내 인생이에요. 국민들의 인생이라고요. 그거를 이랬다가 뭐 있으면 바로 뒤집었다가 이러니까요.
예, 의원님, 그 문제에 대해서는 부분적으로 저희가 조정 발표한 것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렇게 하시지 말고요. 전체적으로 대출 규제를 풀이하고 토호제 등 삼중 규제 풀이할 생각이 없냐고 여쭤보는 거예요. 두 가지 여쭸어요. 답해 주세요.
예, 일단 그 최초 구입자에 대해서 LTV를 70%로 현재 하고 있는데 다만 그 발표가 중간에 수정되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이번 종합대책 발표하는 과정에서 저는 정책적 실수가 있었다고 저는 시인했고요. 그 시인했기 때문에 바로 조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의원님 의견에 대해서 제가 겸허히
LTV 70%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수용하겠고요.
네.
다만 규제 지역을 푸는 문제에 있어서는 저는 일정하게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안 하시겠다고 고집 피는 거죠?
대표적인 게 수요와 공급이죠. 근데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조건에서 저희들이 일정하게 수요 관리를 해내는 게 집값 안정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판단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그래서
그 판단이 틀리시면 어떡하실래요?
그 판단이 틀렸으면 저는 제 장관직을 거려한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
장관은요. 장관 그만두셔도 국회의원이시잖아요. 국회의원직도 거실래요?
예,
아니시잖아요.
의원님 이제 예, 네,
그러니까 그 자리에 앉았어요. 지금 피눈물 흘리는 서민들, 하위 20% 서민들, 그리고 규제 대상에 포함 안 돼야 될 마땅한 사람들이 규제 지역에 포함돼서 부글부글 끓는 거.
예, 예,
이거를 해결하셔야 돼요. 책임감 있게.
예.
안 그러면 전북지사 나갈 생각에 마음이 콩밭에 있어서 국민들은 뒷전이다. 이런 비판 면하기 어렵고요. 문재인 정부의 시즌2 그 장관 구체적인 대안을 좀 내주시면
예. 그 아까 말씀드렸던 전세의 월세화 문제에 대해서는 자료를 준비해서 그 가능한 의원이 직접 찾아뵙고 제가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 되죠?
죄송합니다. 예.
네.
추가로.
근데요, 저한테 자료를 가져오시겠다는 그 말씀은 우리가 잘하고 있다 이렇게 들리는데요.
예.
아닙니다. 굉장히 겸허한 마음으로 찾아뵙고 의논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대책을 내놓으세요. 대책.
예.
저하고 의논하실 것도 없어요.
예.
잘하시면 제가 왜 물어요, 여기서.
네.
잘.
네. 네.